엄마 나와. 터보 일로 와. 터보 일로 와. 일로 와. 터보 일로 와. 응, 거기 앉아. 앉아. 시원하게. 옳지. 롤리는? 비켜야지. 엄마 이제 운동하잖아. 엄마 운동하잖아. 롤리 거기 더울 텐데. 롤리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앉아. 거기 앉아.
Who let the dogs out?
일로 와. 일로 와. Hello. 일로 와. 오케이, 기다려. 터보 앉아. 터보. 옳지. 엄마도 앉아. 터보 앉아. 옳지. 스쿼트 잘한다. 또. 앉아. 아니, 다시. 옳지. 자, 이번에는 아이. 알지? 자, 와야지. 터보야, 터보야. 원래 잘하는 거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게 뭐야? 다시 정신 차리고. 또 발. 이게 뭐야? 오랜만에 해서 그랬어? 일로 와. 응, 응. 끝까지, 끝까지. 여기 너무 좁아? 반대로. 자, 일로 오세요. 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해보자. 일로 일로.
앉아. 일곱 앉아야지. 아이, 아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아, 기다려. 스쿼트. 옳지. 자, 자, 아니, 아니. 일로 와. 롤리 일로 와. 차분하게. 일로 와. 옳지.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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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앉아. 옳지, 스쿼트 잘한다. 다시 앉아. 스쿼트 너무 잘한다. 자, 앞발 올리기 하는 거야. 일로 와, 순서대로. 야, 쭈쭈쭈쭈쭈. 아니요. 일로 올라오세요. 아무 데도 못 가요. 앞발 올리기 전에 못 먹어요. 옳지. 아, 잘한다, 우리 애기. 너무 잘한다. 자, 거기서 앉아. 터보 앉아. 터보 앉아. 앉아. 아니, 그건 못하겠어? 오케이, 그럼 다시 와. 앞발 올리기. 옳지. 고난이도 할게요. 이게 엄마 좀 도와줄게요. <gasps> 어머머, 어머머, 어머, 너무 잘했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아, 이게 미끄러워서 그렇구나. 자, 자, 올라. 엄마 잡아줄게요. 그렇죠. 가보가 더 해보세요. 자. 아이고, 잘한다.
Hello.
앉아. 기다려. 스쿼트. 스쿼트가 이상하다. 다시 앉아. 스쿼트. 스쿼트. 이상하다. 옳지. 자, 롤리는 일로 올라와세요. 아니요, 롤리도. 롤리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목표. 아니요. 터보 하는 거 봤죠? 앞으로 서서. 자, 뿅 하면은, 뿅 하면은 먹는 거예요. 알았지? 이거 서서 먹는 거야. 응. 자, 혼자 서 있, 아, 다시 올라와봐, 혼자. 다시 올라와 보세요. 롤리, 롤리. 올라와. 아니, 넘지 마. 일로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롤리. 일로 와. 자, 일로 와. <gasps> 옳지, 롤리.
성공! 롤리 이것만 해도 잘했어. 잘했어. 자, 다시. <gasps> 우와, 진짜 잘했다. 아유, 우리 롤리 이렇게 똑똑이에요. 롤리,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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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돌아오세요. FM이에요. 항상 그 자리에. 잘했어요. 애기 잘했어요. 뿅. 자, 롤리. 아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올라갈랬어.
이제 일로 와봐. 엄마 잡아줄게. 와, 와, 와. 옳지, 옳지. 옳지. 와.
두 발, 두 발 다.
하나 더. 옳지. 우와. 우와. 여기 내려가세요. Good girl. 잘했어요.
터보. 터보는 삼겹살 아니고 밥 달라고 하는 거지.
에이, 우리 애기 이뻐 죽겠다. 쌀밥 잘도 먹는다, 그지?